안녕하세요. 파이토치 한국 사용자 모임에서 번역해 둔 파이토치 공식 문서의 한국어 문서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빠른 시작을 봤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텐서를 볼 차례인데요. 일단 이 텐서 문서 조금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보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구글 colab을 통해서 실습하면서 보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일단 구글 colab 문서 열어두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파일에서 드라이브의 사본 저장으로 이번에는 이제 사본을 저장을 해서 실습을 하도록 할게요. 사본을 저장해서 실습하는 것과 기존 문서를 통해서 이제 실습하는 것의 이제 차이는, 기존 문서를 통해서 이 코드를 뭔가 변경을 한다거나 하게 되면은 그게 내 구글 드라이브에 남지 않게 되는데, 사본을 생성을 해서 실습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내 구글 드라이브의 최근 문서함에서 내가 변경했었던 내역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번에는 사본을 생성해 봤고요. 그 다음에 연결 어, 해서 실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제 구글 colab을 통해서 실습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사본 생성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어, colab으로 열려있는 문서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이제 텐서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데요. 이제 TensorFlow 같은 경우에는 넘파이 array를 지원을 해요. 그래서 넘파이 array를 그냥 그대로 넣고 돌려도 잘 동작을 하는데 파이토치는 그렇지 않습니다. 파이토치는 넘파이 배열을 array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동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torch에 있는 텐서로 이제 변경을 해주어야지만 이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 텐서라는 거는 이제 배열이나 행렬과 매우 유사한 특수한 이제 자료 구조다 라고 되어 있는데, 파이토치에서는 텐서를 사용해서 모델의 입력과 출력, 그리고 모델의 매개 변수들을 이제 부호화한다. 그래서 텐서는 지피유나 다른 하드웨어 가속기에서 실행할 수 있다는 점만 제외하면 넘파이의 ndarray와 유사하다. 실제로 이제 문법이라든지 동작하는 방식은 넘파이의 ndarray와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피유 하드웨어 가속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텐서 형태로 변경해준다. 요렇게 이제 이해하시면은 어, 조금 이해하기가 어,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텐서와 넘파이 배열은 종종 동일한 내부 메모리를 공유할 수 있어 데이터를 이제 어, 뭐 복사할 필요가 없, 없다. 요렇게 이제 어, 되어 있는데요. 이 텐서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다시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동 미분에 최적화되어 있고 ndarray에 익숙하다면 텐서 에이피아이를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예. 그래서 넘파이에 익숙하다면 이 torch에 있는 텐서를 그냥 바로 불러와서 쓰시는데 큰 무리는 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import torch하고 numpy를 as np라는 이제 별칭으로 불러왔고요. 구글 colab에서 실행을 해 주시게 되면은 이제 필요한 라이브러리 load를 하게 되죠.
그래서 데이터에서 이렇게 리스트가 있는데 이중 리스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에 있는 음, 요 리스트를 torch의 텐서로 이제 감싸주게 되면은 torch 형태로 어, 만들어주게 돼요. 그래서 x 데이터 안에 있는 값 출력해 보면은 이제 텐서 형태로 되어 있고 데이터 어, 같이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데이터는 그냥 리스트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요 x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텐서의 타입으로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조금 더 어, 이제 자세하게 어, 구체적으로 보고 싶다면 타입으로 이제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타입으로 이제 확인을 해보면 위에 있는 데이터는 그냥 리스트 형태로 되어 있고 이 밑에 torch의 텐서로 데이터를 한번 감싸주게 되면은 이 파이토치의 텐서 형태로 이제 변형이 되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넘파이 형태로도 변형을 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np array 해서 np array에다가 넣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torch에서 이 np array를 다시 이제 torch from numpy로 이제 바꿔주게 되면은 torch의 이제 어, 텐서 형태로 이제 바꿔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타입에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요 np array 값하고 그 다음에 타입의 x underbar np 값 이렇게 이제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이제 엔피의 array하고 데이터로 감싸준 거는 이제 데이터를 이제 array 형태로 이제 감싸줘서 넘파이의 ndarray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torch의 from numpy 해 주었더니 텐서 형태로 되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텐서 형태로 바꾼 거를 다시 이제 넘파이 형태로 이제 바꾸는 것도 가능하다. 그러면은 여기 엔피로 지금 어, 넘파이로 지금 다시 어, 넘파이 형태의 데이터를 from numpy에서 torch로 이제 어, 바꿔 주었는데요. 여기에서 numpy 하게 되면은 이 텐서 형태의 데이터를 다시 ndarray의 numpy로 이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텐, 그 텐서 형태로 바꿔 주어야지만 이제 파이토치 내부에서 이제 연산을 할 수 있는 이제 데이터 형태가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가 뭐 정형 데이터든 비정형 데이터든 데이터를 바, 가져와서 어 뭔가 이제 배열 형태, array 형태로 만들어 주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넘파이 array가 아니라 어, 이 torch의 텐서 형태로 한번 변환을 해 주어야지만 이제 내부에서 연산이 가능하다는 점을 이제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동작 방식이 넘파이하고 거의 이제 동일한데 여기에서 이 x의 ones하고 x의 rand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ones like 해서 요 x 데이터의 이제 shape 어, 값의 모양대로 일로 채워진 이런 행렬을 만들게 되죠. ones like, zeros like 똑같이 넘파이에 있는 기능하고 똑같이 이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다가 이제 code cell 만들고 어, torch의 ones like x 데이터가 아니라 어, torch 그 엔피의 ones like 어, 해서 이제 넣어주는데 이렇게 넣어줘도 어, 요 n 어, 요 shape 값만큼 여기다 이제 shape를 이제 출력해 주게 되면은 알아서 그 지금은 여기 ones like로 했는데 ones 하게 되면은 요 shape 값 찍어 준 것만큼 생성을 해주고, 보통 이 ones와 이제 ones like의 이제 차이점은 shape를 이제 지정해 줄 거냐 아니면은 그대로 이제 데이터를 넣어주게 되면은 그 데이터의 shape를 알아서 이제 읽어와서 만들어 주냐, 요 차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ones나 ones like 같은 넘파이의 기능도 똑같이 이제 동작을 한다. 그 다음에 이제 rand like 하게 되면은 랜덤한 값을 이제 생성해 준다 라는 것까지도 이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도 이제 랜덤한 값을 생성하는 것을 봤었는데요. 이렇게 shape 값을 지정을 해주고 그 지정된 shape를 어, 넣어주게 되면은 그 지정된 shape만큼 torch의 텐서 어, 타입으로 데이터를 생성을 해주게 돼요. 그 이 곱하기 삼 형태로 이제 만들어 달라라고 이제 해서 요 어, 만들어준 이제 shape를 보게 되면은 rand의 텐서 요것도 한번 shape 값 하나씩 출력을 해 보도록 할게요. ones 점 shape 그 다음에 zeros 점 shape 이렇게 이제 출력을 해 보게 되면은 맨 밑에 어, 이렇게 투 그 투 by 쓰리, 투 by 쓰리, 투 by 쓰리 어, 이렇게 이제 어, array가 생성이 된 것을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shape 값 지정해 주게 되면은 ones, zeros 이런 이제 기능들이 어, 넘파이에 있었던 어, 기능하고 똑같이 동작한다. 그래서 이제 어, TensorFlow보다 이제 파이토치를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넘파이하고 어, 이제 에이피아이가 비슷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교적 좀 직관적이다라고 해서 이제 파이토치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텐서를 어, 생성해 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타입이 어, 텐서로 이제 감싸져 있다. 근데 우리 넘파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어, 넘파이의 ndarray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랜덤한 어, shape 값을 지정을 해서 이제 랜덤하게 이제 값을 생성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shape, 그 다음에 dtype, 그 다음에 이제 어떤 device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씨피유를 사용을 하고 있죠. 근데 제가 runtime에서 runtime 유형 변경으로 어, 하드웨어 가속기를 지피유로 이제 바꾸고 저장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runtime 어, 초기화가 이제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torch와 어, 넘파이를 이제 load를 해 주도록 하고요.
그래서 torch와 넘파이가 load가 되면은 어, 아까 이제 작성했었던 부분으로 내려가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evice 텐서 출력해 보게 되면은 지금 일단 이 텐서가 씨피유에 어 이제 저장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torch의 CUDA is available 어, 하다면 이제 텐서에 이제 CUDA를 사용해 달라 라고 이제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텐서 연산 이 위에 설명 같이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transpose 전체 행렬을 만들거나 indexing 하거나 slicing 하거나 이제 수학 계산, 선형 대수, 그 다음에 이제 랜덤 샘플링 등 백 가지 이상의 이제 텐서 연산들도 이제 같이 확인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문서로 어, 링크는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텐서 연산에서 백 가지 이상의 이제 텐서 연산은 요 링크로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is tensor, is storage 뭐 다양한 예, 연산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 인덱스를 보게 되면은 이제 필요한 연산이 있다 하게 되면 이제 텐서와 관련된 내용들, 텐서를 이제 만들 때 사용하는 어, 기능, 그 다음에 뭐 랜덤 샘플링 할 때 쓰는 기능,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수학 연산과 관련된 어, 내용들도 이 오른쪽에서 보고 어, 내가 필요한 내용들 예, 가져다가 이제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연산들은 이제 지피유에서 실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colab을 이제 사용한다면 edit의 노트북 세팅에서 GPU 어, 할당을 할 수가 있는데 이 GPU 할당을 해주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텐서는 씨피유에 생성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to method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지피유로 텐서를 명시적으로 이제 이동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장치들 간의 큰 텐서들을 복사하는 것은 이제 메모리 어, 측면에서 이제 비용이 많이 든다. 요거를 이제 기억해 달라라는 내용이 있는데 일단 torch의 CUDA is available 하다면은 CUDA로 이제 이동해 달라라고 되어 있는데 available 한지 확인을 해 보면은 이렇게 어, 우리가 여기 설정에서 지피유로 이제 바꿔주었기 때문에 available 하다라고 이제 뜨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텐서에 to CUDA라고 어, 입력을 해 주었는데 요 텐서 한번 이제 출력을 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device에 CUDA에 영 이렇게 나와 있는데 텐서 점 device 하고 이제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device의 타입은 이제 CUDA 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른 이제 어, 연산들도 같이 확인을 해 보도록 할 텐데 넘파이 에이피아이에 익숙하다면 이제 텐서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것은 이제 식은 죽 먹기 정도로 이제 쉽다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사용법이 거의 이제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indexing을 해 오거나 slicing을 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ellipsis, ellipsis로 이제 슬라이 그 앞에 있는 값 전부 다 이제 가져오기 이런 거 이제 사용해도 다 똑같이 동작한다. 그래서 이 문법이 넘파이식의 이제 표준 indexing과 slicing을 다 똑같은 문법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텐서 합치기 할 때도 이제 torch의 cat 하게 되면은 이렇게 텐서를 이제 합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이제 어, 나왔었던 것처럼 요런 이제 어, torch의 이제 기능들이 넘파이하고 이제 똑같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엔피에 이제 어, 그 있는 기능들, 예를 들어서 이제 stack과 같은 기능들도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torch의 stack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stack을 사용해 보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stack 쌓아 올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vstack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hstack 이런 것들도 똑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stack 하게 되면은 위에서 이제 cat 하고 이제 합쳐준 거하고 이제 똑같은 형태가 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shape 값도 이렇게 찍어 보게 되면은 이제 vstack이나 아니면은 어, hstack 같은 기능들도 똑같이 예, 사용을 해 볼 수가 있다. 여기에서 이제 V 같은 경우에는 이제 vertical 어, 하게 합쳐주는 것을 의미를 하고, hstack 같은 경우에는 이제 horizontal하게 합쳐주는 것을 예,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concat 기능들도 이제 똑같이 사용할 수 있고, stack 기능들도 넘파이 에이피아이하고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는데, 넘파이에 있는 이런 vstack, hstack처럼 torch에서도 이런 기능들 제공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torch로 앞에만 바꿔줬어요. 근데 torch로 앞, 앞에만 바꿔줬는데 똑같이 동작을 한다. 그래서 넘파이하고 어, 문법이 거의 이제 똑같다. 사용법이 에이피아이가 어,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산수 연산, 행렬 곱 연산을 한다라고 할 때도 이제 텐서하고 이렇게 어, 행렬 곱 연산을 할 때 어, 넘파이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예, 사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matrix multiply와 같은 이런 행렬 곱셈, 어, multiplication과 같은 요런 이제 행렬 곱셈 연산도 예, 넘파이하고 이제 똑같이 동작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곱하기 연산 예, 사용해도 되고, 요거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matrix multiply 어, 요런 이제 연산 이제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element wise product 같은 경우에도 요런 이제 곱하기 연산, 그 다음에 어, mul 그 mul 연산으로 예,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single element 텐서의 모든 값을 이제 aggregate 해서 하나의 요소가 하나인 텐서인 경우 아이템을 사용해서 파이썬 숫자 값으로 변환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타입까지 예, 출력을 해 주도록 했는데, 이런 식으로 어, 아이템 에 이제 그 타입을 찍어 보니까 얘는 이제 float 형태로 되어 있더라. 그래서 일단 sum 하게 되면은 요 aggregation 한 결과를 프린트해서 같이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텐서에 전부 다 sum 하게 되면은 텐서에 이렇게 이제 스칼라 어, 숫자가 이제 하나로 되어 있는 걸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어, agg item 해서 어, 요 아이템 값을 이런 float 형태로 어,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place 연산을 할, 할 수도 있는데 이 inplace 연산은 그렇게 이제 사용을 권장하지는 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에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계산을 이제 권장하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add에 오 하게 되면은 이제 텐서에다가 오씩 계속 더해서 어, 이제 값이 증가하게 되죠. 실행할 때마다 오씩 더해지는 것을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어, 이 inplace 연산보다는 그냥 다시 할당해주는 방법을 어, 조금 더 어, 사용하시는 방법이 더 낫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런 계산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사용하고자 할 때는 이런 식으로 underscore 접미사를 사용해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넘파이 변환할 때 이렇게 이제 ones 해가지고 torch에서 일로 채워진 어, torch 이제 텐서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여기에서 어, 넘파이 하게 되면은 넘파이 형태로 어, 바뀌게 된다. 그래서 위에 있는 t라는 이제 변수에 타입을 찍어 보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torch의 텐서 스타일인데 타입에 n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넘파이의 ndarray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add하고 이렇게 underscore 해주게 되면은 값이 반영이 된다. 그래서 실행할 때마다 일씩 증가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넘파이든 어, 아니면 이제 텐서든 이렇게 실행할 때마다 하나씩 값이 증가된다. 그 다음에 이제 넘파이 배열을 텐서로 변환을 할 때는 from numpy 해서 이제 torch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텐서 형태로 바뀌게 되는데 역시나 타입 한번 찍어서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타입의 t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넘파이 형태를 어, torch로 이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넘파이 배열을 이제 텐서로 변환을 할 때는 이렇게 from numpy 하고 바꿔주는 방법도 어, 있기는 하지만요. torch의 점 텐서로 바꿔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torch의 텐서하고 이 n 값을 텐서로 감싸게 되면은 어, 이 numpy ndarray를 어, torch의 텐서로 바꿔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엔피의 add하고 out의 n 하고 이렇게 이제 값을 그 numpy로 이제 하나씩 이제 더해 주도록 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어, t하고 n하고 어, 이렇게 이제 같이 보면은 둘 다 이제 값이 같이 예, 반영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 다 값이 반영이 되는 이유는 요 t가 이 numpy n에서 이제 사본을 생성한 거기 때문에 요 어, n의 값을 이제 변경을 하더라도 요 t에 있는 값도 예, 같이 예, 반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넘파이 배열의 변경 사항이 이제 텐서에도 반영이 된다. 여기까지 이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파이토치 공식 문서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번역된 문서 어, 이 다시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어, 파이토치 어, 공식 문서의 이제 한국어 번역본에서 이 텐서 어, 연산 부분을 이제 같이 보았는데요. 그래서 이 파이토치에 있는 요 텐서는 넘파이에 있는 ndarray하고 어, 굉장히 이제 사용법이 어, 비슷하다라는 점을 같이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델에다가 학습과 예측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넣어줄 때 ndarray 어, 형태나 뭐 다른 이제 pandas 형태나 이런 데이터 형태는 어, 이 파이토치에서는 어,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텐서 형태로 변경을 해 주어야 된다. 그럼 텐서 형태로 이제 변경을 해 준다 하더라도 이제 넘파이하고 에이피아이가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예, 너무 이제 어렵게 예, 생각하지는 않아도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텐서 문서를 같이 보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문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